여자배구 수고하셨습니다.
저희 때 받은 주화보다도 훨씬 더 큽니다. 선배님들 거보다 훨씬 크다. 진짜. 네, 김연경 선수가 진짜 금이냐고 물어보네요. 진짜 금입니다.
사실은 진짜 지금도 실감이 많이 안 나는 것 같고요. 이렇게 또 한국에 들어와서 지금 여기 공항에 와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고 지지해 주셨구나라는 걸 또 한 번 느끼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고, 지금 여자 배구가 앞으로도 좀 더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드리면서 앞으로의 이런 관심도나 인기가 계속 이어가기를 바랍니다. 근데 아직까지는 뭐 은퇴 발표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런 것 같고요. 어쨌든 이거는 더 의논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더 얘기를 더 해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은퇴를 결정했다라고는 딱 단정지어서 말씀은 못 드릴 것 같고, 어쨌든 어느 정도 이제 결정이 난다면 그때 이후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저희가 이제 떠나기 전까지만 해도 예선 통과가 가능할까 다들 예상을 하셨는데 그만큼 많은 분들이 기대를 많이 안 하셨던 부분은 사실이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저희가 원팀으로서 팀워크로 똘똘 뭉쳐서 이뤄낸 값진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은 결국 이루어지지 못할 부분들도 많았는데 결국 팀 스포츠에서는 팀워크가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대회였던 것 같습니다. 사실 놀랐어요. 너무 놀랬고 이제 팬분들이 이제 기부를 해주셔가지고 네, 여기 계신 분들이 해주신 것 같은데 네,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, 먼저 이렇게 선뜻 또 나서서 제 이름을 또 이렇게 해주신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은 일인데 이렇게 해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터키는 제가 또 살았던 또 나라기도 해서 조금 마음이 좀 그랬는데 그런 걸로 조금 그나마 어쨌든 위로가 됐으면 합니다.
선물 문 다친다고. 뒤에 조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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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넘어져, 넘어져. 문 다쳐.